자, 7월 26일 금요일 장세 진단해보고 여러가지 종목들 진단을 해볼게요. 일단은 현재 장세가 지금 주도 섹터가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께도 코멘트를 했지만은, 자, 보면은 이제 바이오와 조선 쪽으로 이제 순환매가 몰리고 있고, 기존의 이제 주도 섹터였던 뭐 화장품, 변압기 이런 쪽은 이제 순환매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났다는 게 아니고 나중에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장세를 보면은 이제 텔레방에서도 제가 강의를 하나 했죠. valuation을 무시해도 되는 상황, 이제 패턴이 형성되었을 경우, 요건 이제 메이저 세력이 의도적으로 이제 핸들링해가는 그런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캔슬림 전략인데, 이제 실적 퀀텀 점프가 예상되거나 또 이제 상대 강도도 좋고 신고가인 이제 종목들, 그리고 강세장에서 나타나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 valuation을 무시해도 됩니다. 또 이제 valuation을 무시해도 되는 세 번째 경우가 이제 기업 수명 사이클에서 성장 초입 구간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른바 이제 꿈을 가진 주식인데 이제 바이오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보면은 기존에 이제 화장품, 변압기, 자, 2번 종목들, 그러니까 이제 퀀텀 점프가 이제 나오고 있으면서 상대 강도랑 이제 신고가를 기록했던 종목들이 이제 시세 분출을 꽤 크게 일으킨 상태예요. 지금 보면은 뭐 제룡전기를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뭐 현대일렉트릭도 있겠고, 자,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주가 상승 사이클이 끝난 겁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에요. 뭐 여기서 다시 만들고 나중에 갈 수도 있는데, 일단 중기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꺾였다는 얘기가 되겠죠. 화장품주들도 지금 마찬가지고, 뭐 실리콘투가 대표적일 텐데, 자, 여기서도 큰 상승 사이클 한번 보여줬으니까 이걸 소화해내는 이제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장세의 주도 섹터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종목들이냐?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게 바이오, 조선이죠. 조선은 한 2번 섹터 정도 되겠다. 자, 여태까지 시세를 분출하지 못했던 이제 조선주 쪽에서 이제 화장품 변압기처럼 이제 신고가를 기록하고 이제 슬슬 상승 사이클을 그리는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뭐 현대중공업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종목도 지금 신고가를 쓱 돌파를 해주고 이제 시세 분출이 일어나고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텔레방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이제 한국조선해양만 들고 있는데, 뭐 미포조선도 있고 중공업, 현대중공업도 있긴 하지만은 뭐 그냥 가장 무난하고 가장 좋아 보이는 게 이제 조선해양이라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추천주가 아니에요. 지금 이미 상승했기 때문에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리스크를 부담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계속 이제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매수 추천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주도 이제 실적이 개선되리라는 기대감, 그리고 뭐 수주잔고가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죠. 지금 뭐 한국조선해양이나 현대중공업, 미포를 보면은 잔고가 계속 쌓여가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꿈 초입 단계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에서도 뭐 비만 치료제 <clears throat> 아니면 뭐 항암 임상 뭐 이런 재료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꿈틀거리는 종목들이 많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패턴과 결합돼 가지고 이제 1번 케이스랑 이제 3번 케이스가 결합이 돼서 움직이는 그런 주도주, 주도 섹터가 이제 바이오 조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장세가 약세장이기 때문이죠. 자, 보면은 여기서도 뭐 퀀텀 점프 예상되거나 윌리엄 오닐의 캔슬 종목은 약세장에서는 이제 한 텀 쉬어갑니다. 물론 조선주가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은 이제 조선주도 실적이 지금 당장 찍히기보다는 수주 잔고로 앞으로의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그런 종목들이 지금 여기서 좋은 상대 강도를 보여주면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 그리고 기존에 주도했던 종목들은 이제 꺾이는 그런 장세라고 이제 요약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동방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만에 한 20%의 이제 스윙 시세를 보여줬어요. 자, 이 종목은 이제 공개 텔레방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죠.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거의 타점 구간 잡힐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멤버십 방에서도 이제 넘버링 10번 종목으로 이제 얘기를 했고, 바로 눌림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20% 스윙 시세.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제가 목표가를 또 2차적으로 잡아놓긴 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이제 올라갈 여지도 있다고 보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기서 다시 꺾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여기서 어떤 모멘텀을 형성해서 갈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 시세가 끝은 아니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제 스윙 고점이긴 맞긴 한데, 어쨌든 추가 시세 파동 잠재성은 있다. 지금 보면은 뭐 티몬, 위메프 이런 것 때문에 뭐 쿠팡 물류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들이 오늘 좀 시세 분출을 해줬죠. 뭐 그런 재료로 이제 수급이 몰릴 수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이제 차트 패턴이 어느 정도 보이는 거는 동방 하나 정도밖에 안 보여요. 다른 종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휩소를 가능한 최소화시키면서 예측 가능해 보이는 차트가 동방이다. 이 정도로 이제 보고 있어요.
그리고 SNT다이내믹스, 오늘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인데 이제 장중에 이제 보면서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길래 한번 이제 돌파를 시도하는구나 이제 봤던 종목인데, 어닝 서프라이즈로 이제 이번 2분기에만 매출액은 1,450억인데 영업이익이 574억이에요. 한 마진율이 한 30% 넘어가는 것 같죠. 어마어마한 이제 서프라이즈인데, 그런데 주가는 안 좋습니다. 오늘 다시 다 반납을 해버렸어요. 자, 지금 신고가를 이제 여기서 돌파를 하려다가 이제 주저앉은 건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돌파 실패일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 악성 매물을 이제 털어내면서 잡아먹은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어차피 아직까지는 차트 패턴이라든지 타점이 완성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이 녀석도 이제 과거에 제가 한번 살짝 코멘트를 했었는데, 어쨌든 장기 패턴 베이스로 지금 진행을 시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타점 구간이 아닙니다. 여기서 좀 더 소화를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올렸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눌림목 받고 이렇게 간다든지, 그러니까 신고가 요 저항 라인에서 이걸 확실하게 돌파해주고 이렇게 눌림목이 나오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좀 더 길을 모았다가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 이렇게 두 가지 전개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패턴 타점은 아직이고, 그래서 차트 완성도를 항상 봐야 된다는 겁니다. 실적이 좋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 메이저 세력의 의지, 그러니까 차트의 완성도, 패턴이 완성됐느냐, 타점을 주느냐, 그게 이제 중기적, 단기적인 시세 분출의 이제 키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진중공업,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반등이 일어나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이제 수렴이 좀 어설프죠. 여기서도 악성 매물이 출회됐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서 단기적으로 갈 수 있지만 중기적으로 빠질 가능성이 더 높다고 했어요. 지금 예상대로 정확히 이제 흘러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오면서 기관소화 거쳐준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주 중에서도 이제 조선이 좋다 좋다 하지만은 지금 보면 이제 몇몇 종목만 올라오고 몇몇 종목은 이제 기대치에 못 미치고 있잖아요. 전부 다 차트 완성도에 의해서 이런 차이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강세장일 때는 차트 완성도가 높은 종목이든지 낮은 종목이든지 다 같이 우르르 올라가요. 이렇게. 근데 약세장이 되면은 차트 완성도가 높은 것만 이렇게 올라가고 나머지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훅 빼버린다든지, 아무튼 지저분하게 갑니다. 그러니까 썰물이 되면은 누가 벌거벗고 수영을 하는지 여기서 판별이 돼요. 강세장일 땐 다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오히려 약세장일 때 기술적 분석 공부를 하기가 더 좋은 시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오늘 뭐 긍정적인 흐름이긴 했지만은 썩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일단은 보면은 이제 상승 돌파 시도를 했지만은, 그리고 패턴 관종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은 상급은 아니고 한 중급, 그러니까 우상향 가능성은 있는데 좀 피곤하게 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도 이제 언제쯤이었더라? 7월 16일? 자, 7월 16일이 언제였냐? 자, 여기서 상방 돌파가 제가 나왔어야 된다고 했죠. 근데 하방으로 꺾어버린 거예요. 제가 이 두 가지 시나리오가 다 열려 있었다고 했죠. 그래서 이 녀석이 진짜로 뭐 중기적, 단기적으로 의미 있는 시세 분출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렸어야 되는데 여기서 꺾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매물 출회 압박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물벽이 좀 있어요. 여기서도 갑자기 툭 하고 이제 어저께 하락장이긴 했지만은 여기서 툭 하고 던져버렸죠. 근데 진짜 가는 종목이면은 하락장에서도 버틴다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아까 얘기한 자, 현대중공업 오늘 탄력이 상당히 좋았는데 어저께 여기서 버텼잖아요. 자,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어저께 이제 크게 내리다가 여기서 다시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현대중공업과 이제 한국조선해양만 비교해 보더라도 오늘 한국조선해양은 8% 올랐는데 현대중공업은 16% 올렸잖아요. 어저께 더 잘 버텨줬으니까 이런 식으로 차이가 벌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지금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되는 경향이 있다 뿐이지, 이렇게 잘 버티고도 비리비리한 종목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에서 이제 사례, 그러니까 어떤 주식시장의 어떤 성격이나 경향성을 이제 보여드리는 사례로 이제 언급을 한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바이넥스도 뭐 전체적으로는 우상향 기미는 있다고는 보고 있는데, 일단 현 시점 차트만 보자면은 그냥 우상향이 이렇게 간다? 그래서 이제 뭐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거나 뭐 단기 스윙을 노리겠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는 보유해 볼 만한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등락을 거듭하는 와중에 타점을 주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한 20-30% 스윙 시세를 먹고 나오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종목도 이제 관심 있게 보고는 있는데 현 시점 차트 기준으로는 한 중급 스윙 차트 정도? 뭐 요 정도로 보고 있어요. 좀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 나중에 이제 패턴이 변형되면은 뭐 달리 볼 수도 있긴 하겠는데 일단 현 시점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아까처럼 이제 동방처럼 그래서 이제 순간적으로 이렇게 먹고 나오는 요런 거를 이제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요 종목 같은 경우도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데서 매매를 했다고 해봅시다. 여러분이 기대하거나 이제 우리들이 원하는 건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걸 텐데, 그래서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꺾어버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계속 보유하기보다는 그때그때 이제 급소 맥점에서 이제 치고 빠지는 그런 매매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현대에버다임 요 종목도 제가 눌림목이 나와줬어야 된다고 했는데, 자, 눌림목은 안 나오고 여기서 올려버렸죠. 눌러야 될 자리인데 차트 패턴도 완성되지 않았는데 올리니까 어떻게 돼요? 두들겨 맞죠? 제가 이래서 아무 차트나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강해 보인다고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차트가 성숙돼야 된다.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때도 제가 7월 23일, 자, 현대에버다임, 현대건설기계 제가 눌림목 나와줘야 된다고 여기서 코멘트를 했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눌러줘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이 예상과는 달리 오늘 이제 강하게 올리면서 여기서 쭉 하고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다른 식으로 변형이 되는지 봐야 되는데, 지금은 당장은 뭐 딱히 뭐 휩소까지 감안하면서 들어갈 만한 차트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뭐 나중에 뭐 이렇게 또 변형이 되면은 어떤 식으로 될지 모르죠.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그건 그때 가봐야지 알 일이고, 일단 현 시점 기준에서는 눌림목이 나와줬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 자, 삼성중공업을 top pick으로 봤던 사람들이 많죠. 분석한다는 사람들 보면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 얘기를 했는데, 뭐 장기 차트로 볼 때도 바닥권 다지고 여기서 이제 수렴형 아주 이쁘게 뭐 만들어주는 뭐 그런 차트긴 한데 상당히 무겁죠. 제가 예전에도 이거 코멘트 했을 때 장기적으로 올라갈 텐데 굉장히 감질나게 올라갈 거다, 무겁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여기서 보면 어때요? 다른 종목들 마구 이제 올라갈 동안 계속 지저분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죠. 아주 감질나게. 그래서 이 top pick으로 꼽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2등주로 전락을 한 겁니다. 정작 다들 뭐 지금 뭐 진짜 선수들은 어차피 다들 한국조선해양, 현 HD 그룹주에 투자를 하고 있었겠지만은, 이제 대다수 뭐 유명한 사람들은 뭐 삼성중공업을 top pick으로 꼽았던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홍보하는 게 많고 여기저기 퍼나른 사람들이 많을수록 개나 소나 다 건드리기 때문에 매물이 무거워집니다. 2등주로 전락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제 하락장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대 강도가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조선 쪽으로 순환매가 들어오니까 지금 돈으로 바르면서 올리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자, 한편으로는 뭐 제가 볼 때는 이 녀석은 장기 패턴 베이스 종목인데 지금 만들어 가고 있기는 해요. 이제 지금 당장은 이제 좀 돈질하는 느낌이긴 하지만은 또 이제 패턴상으로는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눌림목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를 이제 진짜 타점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현대 HD 그룹처럼 한국조선해양그룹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랠리를 보여줄 수도 있겠죠. 조선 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뭐 그냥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뭐 제가 볼 필요는 없겠죠. 어차피 이제 다른 쪽도 잘 나가고 있는 마당에 뭐 현대중공업이나 미포도 좋은 마당에 제가 굳이 그거를 안 한 이유는 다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그냥 가장 뻔한 거 요거 조선해양을 들고 있는 것 뿐이고, 만약에 타점을 다시 준다고 하면은 저는 이 종목은 여기서 눌림목에서 사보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초단기적으로는 돈질을 하고 있고 모멘텀을 받을 수도 있지만은 이제 휩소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굳이 건드리진 않는다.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이제 패턴상으로는 이제 괜찮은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어서 눌림목이 나와준다면은 여기가 진짜 타점 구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올라갈 거라고 해서 아무 데서나 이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자, 그리고 STX엔진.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 텔레방에서 제가 이제 선을 이제 쓱 그었는데 아직까지는 추가 기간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좀 매물 소화가 지저분하죠. 좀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일단 장기 차트는 얼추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도 잠재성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스타트하는 지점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SKC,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 종목들은 지금 당장 관종은 아닌데 지금 차트에 이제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자, 하염없이 흘러내리죠. 대주전자재료도 마찬가지고, 자, 하염없이 흘러내리죠. 잠재성 있는 종목들인데 지금 이제 단기 추세가 꺾이면서 자, 그냥 반등다운 반등도 없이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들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은 인플루언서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많은 추종자들이 매수를 하겠죠. 보통 이런 사람들은 이제 차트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냥 기업의 펀더멘탈, 미래만 보고서 장투를 하려는 사람들이죠. 근데 추세가 꺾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추세가 꺾이면은 아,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기다립니다. 기다리는데 이 음봉 연속으로 나오는 게 대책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야금야금 팝니다. 기다림에 지쳐가지고. 여기서 이제 투자했던 사람들도 더 기다리면 되는데 이거 왜 빠지지 왜 빠지지 하다가 여기서 슬슬 던지기 시작을 해요.
이 기간 동안 다른 종목들은 쭉쭉쭉 올라가죠. 계속해서 이렇게 던집니다. 여기서 올라가려고 해도 또 이제 올랐다 싶으면은 또 지쳐서 던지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여기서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이 많이 들고 있었으면 아주 급등락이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근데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이라 가지고 야금야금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에 그런 모습이 그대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실망 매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주가라는 거는 추세예요. 추세. 이런 이제 추종자들, 그냥 일반 개미 쌈짓돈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달려들어 봐야 주가는 오르지 않습니다. 결국 그 사람들이 밀어올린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도 이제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은 이걸 밀어올린 실제 메이저 세력 주체들이 또 따로 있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니까 이제 개미만 남았을 때 아무리 여기서 이제 받쳐 올리려고 해도 계속 빠지는 겁니다. 이런 차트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이 원리를 모르고 펀더멘탈, 펀더멘탈, 뭐 기업 실적 재료 이런 얘기하니까 뭐 그게 맞으면은 대박이 나기도 하지만은 틀리면은 장기간 이제 소외를 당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이제 현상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인플루언서라든지 다른 텔레그램 방에서 언급되는 종목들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차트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차트를 강화시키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 대개의 경우에는 이제 타점도 좀 안정화시키지 않고 그냥 어그러뜨려 버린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좋아하진 않고, 어쨌든 뭐 이 종목들도 잠재성은 저도 이제 좋게는 보고 있어요. 나중에 차트를 다시 만들면은 타점이 잡히면은 이제 다시 체크해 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도 이제 강조를 했죠. 가급적 21선 위에서만 매매하라고, 20선 아래에서는 이제 관망하거나 손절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알 수 있겠죠. 21선 깨버렸잖아요. 적어도 이 손실도 피할 수 있었을 테고 이 기간 동안에 기회비용도 줄일 수 있었을 겁니다. 제가 오죽 강조를 하면은 여기 공지사항에도 제가 반드시 주가가 21선 위에 있을 때만 매매하라고 했었죠. 최소한의 안전장치예요. 그래서 요거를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21선만 지키더라도 이런 거 다 피할 수 있죠. 그죠? 자, 빙그레도 예전에 봤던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제가 눌림목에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이제 추세가 좀 붕괴되길래 이제 팔았는데, 이때 제가 판독 미스였다고 얘기했었나? 아, 멤버십 방에서 얘기했었던 거구나. 자, 그래서 여기서 팔고서 이제 다시 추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21선 붕괴시키죠. 이러면은 이제 좀 추세가 꺾인 겁니다. 여기서 다시 되돌리는 거를 보고서 이제 사야 되는데 되돌리지 않고 계속 빠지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다시 돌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붕괴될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순환매에서 탈락됐다는 거, 시장에서. 그래서 중기적으로 기다려야 된다는 거, 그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 나중에 다시 살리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그때 가서 판단할 얘기고, 지금 당장은 그냥 관망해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이 종목도 가만 보니까 인플루언서 때를 탔나? 아니면 다른 뭐 텔레그램, 블로그 뭐 이런 쪽에서 많이 건드리는지 차트 모양새가 좀 썩 좋진 않네요. 그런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다른 것보단 덜합니다. 여기서는 간간히 이제 양봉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음봉 연속으로 빼지는 않는다는 거죠. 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자, 이 종목도 지금 하락으로 가고 있는데, 자, 조만간 타점을 고민해 볼 수도 있다고 했죠. 자, 보면은 이제 제가 멤버십 방에서 요 당시에 이제 고점 부근에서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가 전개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대충 예상을 했는데, 결국 이제 예상대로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서 빠졌다고 또 끝인 게 아니라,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을 다져주면서 다시 올라가면은 또 여기서 스윙 타점을 잡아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뭐 여기서 붕괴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기 21선 붕괴시켰잖아요. 적어도 여기선 팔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물론 이제 21선을 붕괴시켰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놓치기 싫어서 손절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감안을 해줘야 되긴 하겠지만은, 원칙대로 한다면은 그래도 21선 기준으로 매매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거 피하려면. 물론 이제 그 전에 21선에서 다시 회복되고 올라갈 수 있느냐, 그런 걸 따지려면은 기존의 사전 차트의 어떤 완성도, 등급 이런 거를 판별할 줄 알아야 돼요. 뭐 이거를 이제 알고 있다면은 좋은 패턴인 경우에는 20선 이제 속임수 흔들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 이런 거를 이제 판별해낼 수 있겠죠. 근데 대부분은 다 이걸 모르잖아요. 모를 때는 그냥 원칙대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냥 팔았다가 다시 올라서면은 다시 매수하는 게 이제 기본 원칙이에요. 안 그러면은 이런 하락을 이제 당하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공지에도 이렇게 특별히 강조를 해놨어요. 그래서 항상 유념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종목들도 한번 이제 검토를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장세는 자, 조선과 바이오 쪽이 이제 좀 좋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좀 시선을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장품이랑 변압기도 물론 지금 눌림목을 많이 받긴 했는데 여기서 다시 눌림목 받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서 추세가 좀 많이 꺾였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재미 줄 수 있을까는 약간 의문이라는 거, 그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나중에 이것들도 다시 갈 수도 있긴 해요. 그때 가서 다시 언급을 할 겁니다.